이어서 하겠습니다. 또 저 선정 가운데 모든 선남자가 세금이 사라지고 수음이 명백함을 보고서 깨끗한 가운데 있으면서 마음이 편안하고 아늑하게 된 다음에는 갑자기 스스로 한량없는 기쁨의 마음이 생겨나서 즐거움을 금할 수가 없으리니 이는 홀가분하고 편안함을 자제할 지혜가 없는 까닭이니 깨달으면 허물이 없어지는지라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만약 성인이 되었다는 생각을 내게 되면 한 부분의 기쁨과 즐거움을 좋아하는 마귀가 가슴 깊숙이 들어가서 사람을 보면 웃고 길거리에서 저 혼자 노래하고 춤추며 스스로 끄리낌 없는 해탈을 얻었다고 하리니 올바른 느낌을 잃었으므로 당연히 빠져 떨어지게 되느니라. 가끔 이제 수행자 가운데 보면 막 혼자서 깨달았다고 좋아 길거리 춤추고 다니고 너무 옛날에 그런 사람들이 좀 있었대요. 너무 즐거워하고 뭐 나는 모든 걸 얻었다 뭐 막 그렇게 기뻐서 하루 종일 웃고 다니고 일단 행복해서 좋긴 하겠네, 그죠? 그러나 이 경계는 잘못된 경계라는 거죠. 그냥 좋은 경계일 뿐이지 성인이 되었다는 증거는 아니다 하고 지나가야 돼요, 이 경계를. 그렇지 않으면 또 많은 마군의 유혹을 받게 된다 하고 되어 있죠. 또 저 선정 가운데 모든 선남자가 세금이 사라지고 수음이 명백함을 보고서 스스로 만족하게 여기면 갑자기 무단히 남을 업신여기는 교만한 생각을 일으켜 나도 모르게 교만심이 생겨나요. 이렇게. 이와 같이 수행자를 능멸하는 교만과 겸손한 채 하는 교만과 자기만이 최고라 하는 교만과 진리를 증득했다고 남을 속이는 교만과 열세인 것을 뽐내는 교만과, 아, 나는 뭐 힘도 없고 뭐, 뭐 깨달은 것도 없어 이러면서 막 그걸 계속 자랑하는 것도 아닌 것이 이상하게 그래 뽐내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런 교만과 일시에 모두 발동하여 마음속으로 오히려 시방의 부처님까지도 가볍게 여기거늘 더구나 하급 지위인 성문이나 연각을 우습게 여기는 것은 말할 필요가 있겠는가. 이는 수승한 모습을 보고 스스로 구제할 지혜가 없는 탓이니 깨달으면 허물이 없어지는지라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만약 성인이 됐다는 생각을 내게 되면 한 부분에 매우 교만한 마구니가 그 마음 깊숙이 들어가서 탑묘에 예배하지 않으며 경전이나 불상을 부수어 버리면서 시주하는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이 불상은 금이나 구리로 만든 것이요 혹은 흙이나 나무로 만든 것에 불과하다. 이게 뭐 부처님이야 이게. 아무것도 아니잖아. 나무, 어? 나무 쪼가리고 쇳덩어리잖아. 이게 왜 절을 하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한다고요. 경전은 나뭇잎이거나 종이 쪼가리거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예. 언급에 불과하며 육신은 이 육신이 진짜 참되고 진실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이거늘 이것에는 모두가 공경하지 아니하고 왜 흙이나 나무를 숭상하고 있으니 응? 실로 뒤바뀐 것이다 하고 하면서 나를 숭상해라. 내가 바로 여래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지. 그렇게 하면 사이비 종교 또 교주가 되는 거지 라고 하며 신심이 깊은 사람까지도 그 말에 속아 불상이나 탑을 마구 부수어서 땅속에 묻어버리며 중생들을 홀려 무간지옥에 떨어지게 하리니 올바른 느낌을 잃었으므로 당연히 빠져 떨어지게 되느니라. 자기 혼자 지옥에 가면 되지. 이 사람들을 또 자기를 따르게 해가지고 어, 같이 불상을 마구 훼손하고 불법을 훼손하고 불경을 훼손하고 이래가지고 죽어서 무간지옥에 떨어지는 죄를 짓게 하는 거죠. 이게 정말 나쁜 거죠. 하, 안타까워요. 이런 사람들이 좀 간혹 있어요. 또 선정 가운데 모든 선남자가 세금이 사라지고 수음이 명백함을 보고서 정밀하고 밝은 가운데 정밀한 이치를 원만하게 깨달아서 지나치게 순종하여 따르게 되면 그 마음이 문득 한량없이 홀가분하고 편안한 마음이 생겨나서 스스로 말하기를 성인이 되었으므로 매우 자제함을 정득했노라 고 하리니 이는 지혜로 인하여 홀가분하고 깨끗함을 얻었기 때문이니 깨달으면 허물이 없어지는지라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만약 성인이 되었다는 마음을 내게 되면 한 부분에 홀가분하고 깨끗한 것을 좋아하는 마구니가 그 마음 깊숙이 들어가서 스스로 만족함을 느껴 다시 더 정진하기를 바라지 않으리니 이러한 무리는 대부분 들은 것이 없는 비구가 되어 중생을 의욕으로 그르치거나 무간지옥에 떨어지게 할 터이니 올바른 느낌을 잃었으므로 당연히 빠져 떨어지게 되느니라. 말하자면 수행을 열심히 하는 것 좋죠. 그런데 수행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똑바로 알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수행을 하면 이런 경계가 나타나고, 이런 수행을 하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니 잘 살펴서 정진을 해 나아가라 라는 뜻이죠. 부처님께서. 여러 가지 종류의 수행의 경계가 있어요. 이런 마음으로부터 일어나는 경계가 있고, 몸으로부터 일어나는 경계가 있고, 여러 가지죠. 세금의 경계는 몸으로부터 많이 일어났죠. 투시가 된다든가, 뭐 몸 안에 벌레를 꺼낸다든가, 어, 기생충. 근데 이거는 마음으로부터 이제 일어나는 거죠. 이런 생각들이. 또 저 선정 가운데 모든 선남자가 세금이 사라지고 수엄이 명백함을 보고서 밝게 깨달은 가운데 비고 밝은 성품을 얻으면 그 가운데 문득 영원히 없어진다는 생각에 마음이 쏠려 인과도 없다고 하면서 한결같이 허공을 향해 들어가 공한 마음이 앞에 나타나서 마음의 영원히 끊어져 없어진다는 견해까지 내게 되리니 깨달으면 허물이 없어지는지라 성인이 된 증거나이다. 보통 이제 여기까지 들어가면 세상에 다 없다. 지옥도 없고, 어? 천상도 없고, 아귀도 없고, 사람이 죽으면 끝이다. 모든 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많아요. 윤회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깨달으면, 정말 깨달아서 내가 무생법인을 얻으면 나에게는 없지. 그러나 중생들에게는 있어요. 자기는 깨달은 게 아니잖아. 그냥 그런 느낌만 가졌을 뿐인데 존재하지 않는다, 없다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 주로 기독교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하는 게 있더라고. 스님들도 가끔 이런 분이 계시긴 해요. 잘못된 거지. 이런 경계까지 수행을 맛을 봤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공부하다가 그냥 아 이게 옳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하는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죽으면? 자, 죽으면 지옥에 간다는 거죠. 만약 성인이 됐다는 마음을 내게 되면 공한 마구니가 마음 깊숙이 들어가 계율을 지키는 사람을 소성이라고 비방하며 보살은 공을 깨달았는데 무슨 계행을 지키고 범함이 있겠는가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이 신심이 있는 시주 앞에서 항상 술 마시고 고기 먹으며 엄난한 행위를 마구 행하여도 마구니의 힘에 의지한 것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사람들을 사로잡아 의혹이나 비방이 생기지 않게 하며 귀신의 마음이 오래도록 들려서 오줌이나 똥 먹기를 술이나 고기같이 생각하면서 한결같이 모두가 공한 것이라 하고 부처님의 계율을 깨뜨려서 사람을 그르쳐서 죄를 짓게 하리니 올바른 느낌을 잃었으므로 당연히 빠져 떨어지게 되느니라. 빠져 떨어진다. 어디로? 지옥으로.
명심하세요. 지옥으로. 또 저 선정 가운데 모든 선남자가 세금이 사라지고 수음이 명백함을 보고서 그 텅 비고 밝음에 맞들여서 뼛속 깊이 스며들면, 세금이 사라지고 수음에 들어갈 정도로 수행을 하다 보면 정말 생각이 비고 정말 이 공간도 비고 다 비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고요함에 빠져가지고. 그런 경계에 들면 또 그 경계에 드는 자아가 일어나서 자꾸 생각을 일으켜요. 이렇다 저렇다 저렇다 이렇다. 이 자아의 장난이에요. 자아의 장난 전부 다. 이 장난에 빠지면 안 되는데 자꾸 이게 좋은 경계일 것이다. 내가 깨달음에 들었을 것이다. 내가 성인이 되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자꾸 일으키게 만들어요. 여기도 그렇죠. 그 마음에 문득 한없는 애욕이 생겨나서 애욕이 크게 달하면 미친 정세가 발동하여 문득 탐욕을 일으키리니 이는 선정의 경지에서 편안하고 순함이 마음에 들어간 것이거늘 스스로 지킬 만한 지혜가 없어서, 지혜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아상에 휘둘려 잡혀서 모든 애욕에 잘못 빠져들어간 때문이니 깨달으면 허물이 없어지는지라 성인이 된 증거는 아니다. 만약 성인이 되었다는 생각을 내게 되면 곧 음욕의 마구니가 마음 깊숙이 들어가 한결같이 음욕을 행하는 것이 보리의 도라고 말하여 깨끗하게 계율을 지키는 모든 신도들을 유혹하여 골고루 음욕을 행하게 하며, 그래서 저기 브라만교나 아니면 저 인도의 어떤 수행단체들은 이거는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고 하고 우리가 인위적으로 생각을 일으킨 것이지 원래 자연 그대로 있는 그대로 마음을 내라. 네 자아로 생각을 가두지 마라. 완벽하게 풀어놓아라. 이렇게 해요. 이렇게 설명하는 데가 있어요. 어, 진짜 뭐 이치적으로 맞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들어가 그 수행단체. 그래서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행동하라. 자, 이 마음은 어때요? 욕계중생이잖아, 우리는. 기본적인 욕계중생의 가지고 있는 욕심은 뭘까요? 색욕, 음, 말하자면 성욕, 식욕, 수면욕. 이 기본적인 삼 대 욕구예요. 배고프면 먹고, 잠 오면 자고, 성욕이 올라가면 집단 난교를 해요. 같이 뭉쳐서 그 모든 사람들이. 그런 종교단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단체는 미국에서도 쫓겨났어요. 그 성이 아주 개방적인 나라인데 그 나라에서도 쫓겨났어요. 이 단체. 이런 식으로 막 설파해가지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나 이 본능이란 것은 이미 욕심에 물들어 있는 자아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본능이.
왜? 이, 나도 모르게 이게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오랜 수십억 급을 지내오면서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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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습되어졌다 그래요. 습기로 나아졌다 그러는데 그런 기미가 있다라고 또 표현되어지는데, 그 말은 그게 본능으로 작용한다는 뜻이에요. 그런 것들이. 그 뭐냐? 자아의 잔재라고 보시면 돼요. 골고루 음욕을 행하게 하며 그 음욕을 행하는 자를 가리켜 법왕의 아들을 가지게 되리라. 가끔 그러잖아요. 기독교 같은 데도 좀 잘못된 사이비 종교를 하는 데는 그러죠. 하나님의 아들을 낳게 해줄게 이러면서 이리 오너라. 마찬가지예요. 법왕의 아들을 낳게 해줄게. 네가 부처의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이리 오너라. 이렇게 하면 진짠가? 어, 내가 부처의 아들을 가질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덕이 어마어마하게 되리라. 다음 생에 극락에 간다. 천상에 태어나게 된다. 진짜인 줄 알아요. 왜? 왜? 모르니까. 불쌍하지 뭐. 어떻게? 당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경전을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하라, 수행을 하라 항상 이야기해요. 경전은 뭐예요? 부처님 가르침, 부처님의 말씀, 진리. 이걸 벗어났다? 의심해요. 잘못됐다고 생각해야 돼. 그래서 항상 중심이 경전이 돼야 돼요. 귀신의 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말법 세상에 어리석은 범부들을 사로잡아 그 수가 백까지 이르며 이와 같이 나아가 이삼백, 오백, 육백, 칠백, 천, 만까지 이르게 된다 라고 돼 있어요. 마구니의 마음에 실증이 생겨 그 사람의 몸에서 떠나버리면 위험 있는 덕이 이미 없어져서 관가의 법난이야. 그게 법에 저촉이 돼서 검찰, 경찰에 잡혀 들어가서 결국 교도소로 직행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중생들을 유혹하여 그르쳐서 무간지옥에 떨어지게 하리니 올바른 느낌을 잃었으므로 마땅히 빠져 떨어지게 되느니라. 아난아, 이와 같은 열 가지 선나에게 나타나는 현상은 모두가 수음에서 작용하는 마음이 서로 얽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나타나는 것인데, 중생들은 미련하고 혼미해서 스스로 헤아려 알지 못하고 그런 인연을 만날 적에 혼미하여 깨달아 알지 못해서 성인의 경지에 올랐다고 하며 심한 거짓말을 하는데, 그러면 모두 무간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너희들은 반드시 부처님의 말씀을 간직하여 내가 멸도한 다음 말법 세상에 전해주어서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골고루 이러한 이치를 깨닫게 하고 천마로 하여금 틈을 얻을 수 없게 하여 보호하고 잘 지켜주어서 최상의 도를 이루게 하라. 여기까지가 수음에서 생기는 장애, 수음에서 생기는 경계, 수음에서 생기는 마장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